오늘은 세상에 풍요를 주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얼마 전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며칠 사이에 행정명령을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앞으로 E2 비자를 없애고 미국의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500만 불 이상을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영주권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시행이 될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미국에 사는 멤버십 fee가 이제는 500만 불이라는 가치가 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이민자들에게는 그렇게 좋은 소식 같지는 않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게 합당한 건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미국에 영주할 수 있는 멤버십을 주는데 그 비용이 500만 불 이상이 된다. 굉장히 비싼 값이죠. 그거 없으면은 여기서 영원토록 permanent resident가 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그 행정부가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공짜 멤버십도 많이 있지만 다른 멤버십들은 다 fee를 받습니다. 여러분이 잘 가시는 카스코도 멤버십 여러분 가질라 그러시면은 뭐 100불 이상씩 내야 되지 않습니까? 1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멤버가 됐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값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고 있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이라는 멤버십에서 탈출시켜서 자유인이 되어, 탈출시킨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 마음껏 하나님 예배하게 하기 위해 탈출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값이 만약에 좀 나쁜 마음 먹었다면은 내가 탈출시켜 줄 테니까 너희들 500만 불 이상씩 내라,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여러분 그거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요구하더라도 탈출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런 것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선물을 주셨습니다. 탈출시켜 놓고서 하나님께서는 더 해주셨습니다. 뭘 주셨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마지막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고 있죠. 이제는 10번째 재앙이 끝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가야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탈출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자, 마지막 10번째 장자의 재앙을 앞두고 이제 피바람이 불 텐데 출애굽하기 전에 빨리 백성에게 가서 너희들의 이웃들에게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서 너희들 애굽 사람들, 이집트인들이 갖고 있는 은과 금과 패물을 우리가 나갈 때 달라라고 요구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얼토당토한 얘기입니까? 우리 상식선에서 생각할 때 지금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 애굽을 탈출하겠다고 하는데 가서 우리 너희들이 갖고 있는 돈 내놔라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누가 선뜻 이것을 주겠느냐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들이 무슨 빼앗아온 것도 아니고요. 어떤 일들이 있었냐 하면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백성들, 즉 애굽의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애굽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금 패물을 주게 했다는 거예요. 은혜를 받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자, 어떤 일들이 여러분 있었던 걸까요? 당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처음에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개구리, 메뚜기, 우박, 저기가 변하는 거, 빛이 없어지는 거, 이제 마지막 장자가 죽게 될 거다라는 소문이 이제 파닥하게 애굽에 퍼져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애굽의 술사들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왕에게, 왕이시여, 언제까지 고집부립니까? 당신이 우리가 애굽에 진 거 모릅니까? 빨리 내보내십시오. 이게 정치적 당시의 분위기였다는 것이죠. 전반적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아니, 차라리 내가 이 노예들이 하던 일을 내가 하고 이런 재앙이 좀 없고 나라가 평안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나간다고 할 때 웃돈이라도 좀 쥐어줘서 빨리 내보내는 게 이들에게는 좋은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은금 패물을 좀 주십시오라고 얘기할 때 웃돈을 얹어가지고 주면서 내보낸 거예요. 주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은금 패물, 아주 부자가 돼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은 사실 창세기 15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예언하신 사건이죠. 너희 후대들이 나중에 나라의 종이 될 건데, 애굽의 종이 될 건데 4대 만에 너희들이 나오게 될 거다. 그러면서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너희들이 은금 패물을 가지고서 나오게 될 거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약속이 성취가 되는 사건이었죠. 대단한 사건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수고한 그들에게 보상을 주는 것일 수도 있겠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증거, 하나님 살아계심의 역사, 그것이 약속대로 성취되는 것을 간증으로 경험하게 하신 것일 수 있습니다. 내가 나가게 해줄 테니까 너희들 돈 내라 라고 얘기 안 하셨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가가지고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은금 패물을 증거로서 선물로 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출애굽 사건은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는 사건과 비교를 많이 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꽉 죄 가운데 붙잡고 있다가 저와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죠. 사단을 치시죠. 그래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내어주게 합니다. Born again Christian이 되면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됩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멤버십 fee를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아, 교회 가면 십일조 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십일조 안 낸다고 교회 못 들어온 일 없습니다. 멤버십 fee 아니죠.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게 하시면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자기의 생명값을 우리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베네핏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 믿고 이 땅 가운데 살 때에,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전부 다 세상 것 버리고 다 가난하고 입에 풀칠도 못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도 예수 믿고 거듭나면서 오히려 어떨 때는 처음 예수 믿을 때는 하나님이 비즈니스도 잘 되게 해주시고 모든 것이 풍요롭게 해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면서 예수 믿게 하지 않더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거듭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너 예수 믿게 했으니까 뭐 좀 달라 그러면서 뺏어간 거 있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게 하면서 우리에게 세상의 풍요, 그것이 꼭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더라도 나의 건강과 시간과 나의 가족과 나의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예수 믿기 전과 동일하게 유지하고 살게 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은금 패물이 나중에 어떻게 쓰였을까요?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은 왜 밖에 광야에 나간다고 해서 은과 금과 패물이 무슨 거래의 가치가 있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죠. 왜 이것들을 가지고 나가게 했을까? 그것도 풍요롭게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은금 패물을 가지고 가장 먼저 사용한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어딘 줄 아십니까?
바로 황금 송아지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금 패물을 가지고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가지러 올라갔을 때 내려오지 않으니까 자기들 금 귀걸이, 목걸이 빼가지고서 그거를 끓여가지고서 황금 송아지 만들었어요. 아니, 황금 송아지가 얼마나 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들이 모여가지고 그 사이에서 둥그렇게 앉아서 춤을 추고 놀았으니 했으니까 요만한 우리가 말하는 그런 몇 돈짜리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돌 줄 때 요만한 조그만 거 아닐 거 아닙니까? 아주 큰 황금을 만들었으니 온 200만 명이 넘는 장정만 백성들이 은금 패물을 바쳤으니 얼마나 많은 금이 나왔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거대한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 분노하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예수 믿게 했다고 해서 돈 받은 적도 없고 오히려 그분의 목숨값을 주고 천국의 베네핏과 성령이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주셨음에도 우리는 예수 믿은 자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우리의 건강과 시간과 재물과 나의 가정과 나의 모든 직장과 일터와 이 모든 것들을 과연 우리는 어디에 쓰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은금 패물을 어디에 쓰시려고 그들로 갖고 오게 했을까요? 나중에 하나님은 모세를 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을 만들게 합니다. 그것은 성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그 위에 함께 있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실제로 임재했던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성막을 만들 때 뭐가 필요했는지 아십니까? 이 은금 패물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본래 그들에게 그와 같은 건강과 재물과 은금 패물을 주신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함이요, 두 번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인 성막을 만들어 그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 그것 가지고 그들의 배를 채우고 그들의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마음을 주고 다른 것으로 기쁨을 삼고 다른 것으로 행복을 얻으라고 하나님을 저편에다가 산에다 던져놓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기쁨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황금 송아지 만든 그들을 보면서 비판하지만 우리도 예수 믿고 똑같이 행하는 바가 혹시 없느냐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거듭났다고 하나님께서 멤버십 피 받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예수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목숨을 부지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셨고 호흡 주셨고 걸음 주셨고 시간 주셨고 가족 주셨고 재물도 허락하여 주셨는데 과연 우리는 어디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로 어렵게 사시는 분도 있고, 뭐 우리 가운데 엄청난 부자들이 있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시간을 들여서 봉사하고 내 정성을 들여서 교회를 한다고 누가 칭찬 많이 해줍니까? 하면 할수록 욕먹죠, 그죠? 오해받고. 이게 교회 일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는 교회를 많이 할 때 힘들지만 거기서 내가 성장, 성숙하는 것을, 영적으로 성숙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헌신하는 일들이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이 우리 예배당도 많은 성도님들이 벌써 돌아가신 많은 분들이 또 헌신하셔서, 또 새로 살아계신 분들 중에서 헌신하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 만들어주시고, 또 이번에 우리 교회 미래 프로젝트를 기도하면서 준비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 많이 주셔서 자기가 쓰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함께 동참하면서 풍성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어제도 여러분 시간 되시면 한번 아래층에 한번 내려가 보세요. 아래층에 어제도 우리 ceiling, 우리 로비의 ceiling을 다 can light이라 그러나요? 동그란 라이트 있잖아요. 그 LED light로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불을 딱 켜니까 그냥 얼마나 밝은지, 아이들이 어두컴컴한 데 있다가 밝은 곳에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참 수고 많으셨고, 또 우리 젊은 아빠들이 시간 내서 일 끝나고 와가지고 우리 유년주일학교 방 TV하고 뭐 보드하고 다 떼가지고 땀 흘리면서 페인트 칠도 다 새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기 시간과 자기의 돈을 투자해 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께서 헌신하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시간과 모든 것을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그와 같이 섬길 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서게 되면서 여러분 어떤 일을 경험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전엔 성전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실 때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산으로 올라오라 그랬어요. 산으로 올라와라. 그래서 거룩한 곳에서 장소의 거룩성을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구약시대.
그 광야 땅의 사막에 애굽의 그 우상 많은 곳에 우리 하나님 안 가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으로 부르잖아요. 근데 이제 성전이 만들어지고 성막이 세우고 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성막으로 내려오십니다. 그래서 모세 또 제사장들을 성막으로 부르셔서 거기서 다 교제하세요. 다 교제하시고 세세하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그냥 산으로 가니까 금방 황금송아지 만들잖아요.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그들 중에 장중에 맨 한가운데 12지파 딱 중앙에 계시니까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타락하지 않고 든든하게 서게 되고, 늘 눈만 뜨고 밖에 나가면 성전이 보이잖아요. 성막이 보이잖아요. 가서 일도 도와주고 가서 그 앞에 가서 와, 우리 하나님이 여기에 임재하시는구나, 거룩한 곳이구나, 은혜도 받고 말이죠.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연약함도 있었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있는 영적인 혜택을 너무나 많이 본 것입니다. 우리 이민교회는 참 감사한 것은 이민자들이 우리 하와이에 처음 사탕수수밭에 일꾼으로 갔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교회를 세웠죠. 우리 교회도 거기 하와이에 있는 그 최초 이민교회 섬기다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우리 미주 본토에도 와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많이 세웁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침 새벽 시간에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내 시간과 돈과 나의 모든 것들을 우상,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너무나 많이 투자하면, 그리고 거기서 기쁨을 얻고 만족을 얻고 하나님으로부터는 어떤 교훈도 어떤 교제도 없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도 황금 송아지 앞에서 춤추는 것하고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그 황금을 갈아가지고 모세가 마시게 했습니다. 그래, 그거 먹으면 너희들 어떻게 되나 해봐라, 해봐라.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건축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서고 예배가 든든히 서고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설 때 그 광야 40년이 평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여러분의 헌신과 여러분의 노력으로 든든히 서게 될 때, 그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뿐 아니라 광야 같은 인생뿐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도, 우리 다음 세대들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이 헌금하셔서 우리 아래층에 리모델하고 아이들이 저렇게 너무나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얼마 전에는 이제 조명도 우리가 설치를 해줬습니다. 스테이지 라이트를. 한번 내려가 봤더니 아이들 그 스테이지에서 막 찬양 연습하고 여학생들은 뒤에서 조명 가지고 뭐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하면서 막 깔깔거리고 그냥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가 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섬길 때 교회가 든든히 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와 같은 헌신이 앞으로 우리 이민 생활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나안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고 여러분의 가정이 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름답게 서는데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